여러분, 요즘은 상장만 한다 그러면 대박이 나는 것 같아요. 그죠? 대박. 지난번에 SK바이오팜 대박 났죠. 직원들이 많이 버는 사람은 뭐 십육억, 십칠억, 뭐 관리자급으로 올라가면 뭐 이십억까지도 다 벌었다고 하잖아요. 그야말로 예, 왕대박, 초대박, 주식대박을 맞은 거죠. 그래서 이들은 그걸 실현하기 위해서, 예, 실현하기 위해서 회사를 떠났다는 거 아니에요. 스톡옵션이라는 게 회사를 떠나지 않으면 그 기간 동안 기다렸다 팔아야 되거든요. 보호 예수 기간이라는 거 있기 때문에 말입니다. 근데 회사를 그만두면 바로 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에스케이바이오팜의 직원의, 직원들 근무하던 직원들 십칠억씩 많게는 이십오억씩 실현하기 위해서 지금 회사를 다 떠났습니다. 지금 카카오게임즈에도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예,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어저께 카카오게임즈 첫 거래가 됐죠. 예, 첫 거래가 됐습니다. 따상 나왔어요. 따상. 따상이라는 게 뭔가 하면 여러분 잘 알다시피 공모가의 두 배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상한가 치는 거. 여기 나와 있네요. 제가. 예. 따상이라는 게 공모가의 두 배에다가 시초가가 상한가 삼십 퍼센트 더 오르면 이게 바로 따상입니다. 그래서 종가가 육만 이천사백 원이었습니다. 육만 이천사백 원. 야, 시총도 뭐 사조 오천육백팔십억까지 쭉 올라갔고요. 거래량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오십만 주. 근데 일억 청약 해갖고요. 예상 수익한 거 십구억, 십구만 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게 직원들에게는요, 완전히 대박이 난, 예, 그런 사례예요. 그런 사례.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요즘은요, 창업을 하면 대부분 우리 사주를 줍니다. 대부분, 예, 주식을 줘서 할 수밖에 없어요. 당장 봐요. 카카오게임즈. 여기에 얼마를 줬느냐? 많이 줬습니다. 직원들에게도요. 예, 얼마를 줬는지 정확히 보면요. 사백팔십이만 이천백육십사 주를 직원들 사백사십삼 명에게 스톡옵션을 줬습니다. 스톡옵션. 사백팔십이만 이천백육십사 주예요.
행사 가격은 오천구십오 원에서부터요. 만 칠천구백십이 원입니다. 평균 행사 가격으로 보면 만 천삼백육십일억 원이에요. 아, 육십일 원이에요. 그러면 그냥 요 평균 가격으로 아주 단순 계산으로 해보자고요. 사백팔십이만 이천백육십사 사주면 얼마예요? 시차, 시세 차익만 이천사백육십억 원입니다. 이천사백육십억 원. 그리고 일 인당, 일 인당 평균으로 가면요. 오억 삼천만 원이에요. 오억 삼천만 원 대박을 맞은 거예요. 직원들 말입니다. 거기에 일하는 사백사십삼 명 오억 삼천만 원 대박을 맞은 거예요. 대박. 아이구야. <laughs> 장난 아니죠. 경영진은 더 대박이죠. 완전 돈방석이죠. 남궁훈 카카오게임즈 각자 대표 이십일만 이천오백 주예요. 그러면 천오백오억 원입니다. 천오백오억 원. 야, 돈이 뭐 돈 같지가 않죠. 그죠? 그 다음에 자회사에 있는 엑스엘게임즈의 송재경 대표는 오십육만 육천, 야, 육천팔백이십사 주네요. 평가 가치가 삼백오십사억 원입니다. 삼백오십사억. <laughs> 참 엄청나죠. 여러분 이런 이야기 들으면 남들이 돈 벌었지만 한편으로는 부럽고 한편으로는 야 나도 저런 어, 왕대박 초대박 맞아보면 안 될까 그런 생각 드시죠. 그러면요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나이와 상관 절대 없습니다. 지금부터 말입니다. 지금부터 준비하고 움직이고 변화하면 저런 사례 맞을 수 있어요. 지금은 좀 어렵게 됐지만 강덕수 에스티엑스 회장 말입니다. 그분은 나이 오십삼 세인가 창업했어요. 예, 나이 오십삼 세인가 창업해서 에스티엑스라는 그룹을 이끌었을 정도예요. 지금은요 나이와 상관없고 기력과 상관없습니다. 희망이 있으면, 희망이 있고 내가 움직일 생각이 있고 변화할 생각이 있으면 언제든지 시간을 가지고 투자하고 투자하고 투자하면 이런 일을 본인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움직이세요. 저는 움직일 겁니다. 예, 저는 계속 이렇게 자영업자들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소상공인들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기업에 있는 사람들 이야기하면서, 그러면서 투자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그러면서요 저도 움직이고 변화하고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면 분명히 좋은 기회를 맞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종대왕과 샤넬 넘버 파이브, 벤츠 자동차의 최고급 기종인 마이바흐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바로 침향입니다. 침향이란 동남아시아에서 자생하는 침향나무가 상처를 입었을 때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분비시키는 침향나무의 진액입니다. 진침향은 태국산 침향과 러시아산 녹용, 그리고 국산 홍삼, 백복령, 또 산수유, 당귀, 숙지황, 꿀로 이루어진 침향환으로 만성 피로나 또 스트레스, 기력이 저하된 직장인분들, 또 수험생들, 연세 드신 어르신분들이 드시면 좋은 환입니다. 진침향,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